이번 시간에는 클레이나 고무 찰흙을 이용해서 꽃을 만들어 우리 주변을 예쁘게 꾸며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꽃을 심을 수 있도록 흙을 깔아주세요. 이 위에 예쁘게 꽃을 올려볼 거예요. 클레이를 길게 늘어뜨린 다음 눌러주세요. 돌돌 말면 예쁜 꽃이 완성돼요. 여러 가지 색깔로 만들어 볼까요? 잎도 만들어서 옆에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길게 늘어뜨린 클레이를 꼬아서 장식하면 완성이 돼요. 우리 친구들도 예쁘게 만들 수 있겠죠?